시상식에 도착한 선수들.
안녕하세요.
아, 지금 상태가 안 좋아서 올드룩입니다. 청청 패션.
참 멋있다.
드래프트 날 때 정장을 2개 샀어요. 이럴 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샀습니다.
야, 김한수 일로 와봐. 제가 보디가드 2명 고용했어요.
동엽의 드레스 코드는?
다크입니다. 저 안 꾸몄잖아요.
뒤에 장애물 있으면 말해주세요.
오, 뒤, 뒤, 뒤.
헤어스타일이 멋진데요?
저 그때도 시상식 저번에 팬사인할 때도 이러고 왔는데, 아니, 머리 길어가지고 내리고 다닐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삭발을 하고 다니겠습니다. 그러면
어제 라면 먹고 자가지고요. 어제 새벽 4시에 이원석에 라면을 <laughs> 먹어가지고 그래서 얼굴 좀 부었습니다. 이원석 다쳐가지고 발이 불편해서 안 오나 봐요. 이거 도수도 없는 거예요.
까부는 거. <laughs> 너무 의도가 다분한 안경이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들어하지 않습니다.
진짜 나 오늘 11시.
안경.
피곤하다. 안경을 쓰면 이제 시선들이 지금 부담돼서 힘들다.
저 안경 쓸려 했는데 쓰지 말라 해서.
얼굴이 이만큼 부어가지고 지금. 지금 저희 슈퍼스타 레인 한번 찍어주세요. Smile 슈퍼스타 레인. Smile 슈퍼스타 레인.
둘은 말이 잘 통한다.
What?
오늘 TMI 흰 티를 입으려 했는데 흰 티가 없어 검은 티를 입었다.
오늘 TMI요? 아, 조금 더 예쁘게 입고 올라 했는데 오랜만에.
커피 보고 커피 좀 사오라고 해요.
일찍 시상식에 도착한 선수들.
왜 이렇게 커?
동혁과 레이는 여전히 만담을 나누는데
How many minutes last night?
24 minutes.
24?
Yeah.
You?
27 minutes. You have 24.
Okay, yeah.
Oh, you have 5 pounds.
오랜만에 보는 얼굴들과 인사도 나누고
별로 없어?
왜 이렇게 젊어졌어요?
나?
우린 늙어만
아, 못 잤지. 그러게.
가족 사진도 찍어본다.
심상치 않는 포스.
다들 저한테 오토바이 타냐고.
작년에 승원은 이랬다.
괜찮나요? 저번에 정장 입고 왔는데 오늘은 좀 심플하게.
뒤에 오토바이 빼라는데?
사람 보는 눈은 비슷한가 보다.
아이 뭐 승원이는 말 왜 패셔니스타지.
우리도 사진 한번 찍자.
이 가죽 자켓을 누가 소화해요?
경기는 자신의 코디가 마음에 쏙 든다.
괜찮죠?
와이프 스타일.
와이프 스타일. 와이프가 코디해줘. 괜찮나요?
와이프의 말을 잘 듣는 경기.
그런 쪽으로는 저희 거의 반항하지 않기 때문에.
와이프 말을 따라서
전적으로 믿기 때문에.
Good choice죠.
진짜? 네 choice 아니야?
와이프가 물어봤어.
흑과 백이요?
아, 광철이가 오늘 계속 건달 왔냐고 놀려가지고 건달 하나 왔다고 저보고.
아니 사실 우리가 지금 코디를 따지면 다른 사람들이 해야 돼. 우리 너무 평범해가지고.
캐주얼 정장을 입었다고 한다.
정장 아니면 뭐 세미 뭐 그런 느낌으로 하라 그래가지고.
정장
승원이 형이 사실 안 듣는 편이에요.
승원은 정장이 아니던데.
작년에도 또 그 베스트와 함께 갈색 정장을 입고 오시고.
아내분의 코디라고 하던데요.
아 어쩐지 이쁘더라.
때마침 나바의 KBL 카드를 나눠주는데.
나 가져갈게 내가. 나 챙길게. 너의 카드다.
걸어오려고 했는데 내 손이 지어져 있더라고.
Look, they got my birthday wrong. 93.
진짜?
생일 틀렸어?
93.
93, old as shit.
93?
Yeah.
그러니까 이거 잘못됐어요 이거 봐봐요. 1993년 뭐가 잘못됐어 많이. 당당하게 나보다 나이가 많은데? 에반, you brother?
Huh?
You big brother?
Yeah.
투표하고 왔어요. 저희 팀의 정현영을 뽑으려 했지만 같은 팀 선수는 안 된다고 해가지고.
승욱은 혼자 무리해서 떨어졌다.
오셨는데 그래도 옷도 멋있게 입고 오셨어요. 아니 다들 한 번씩 찍고 들어가신 거예요? 같이 찍을 사람?
왜? 필요할 때만 나 좀 안 찍어야겠다.
찍어야 돼. 몰라, 난 찍었어. 같이 찍어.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
투표하는 게 있어가지고 여기서 정현이 형 투표하지 말라 했는데.
한편 시상식장 안에서는
형이 얼굴 봐봐요. 어제 라면 먹고 자가지고 얼굴 부어가지고 지금 땡땡 부어가지고.
어제 두 개 먹고 잤더니
단톡방 읽지도 않아가지고 지금 옷도 지금.
오늘 원래 옷 갈아입을 옷을 챙겨왔는데 버스가 떠나버렸어요.
구단 버스에 갈아입을 옷을 두고 내렸다는 우성.
지금 이제 다시는 안 온대요. 버스가 떠나버렸네요. 아, 몰랐어요. 카톡을 제대로 읽질 않아가지고 옷을 챙겨왔는데 아, 오늘 하루 종일 이러고 다닐 예정입니다.
제가 그 전보 도시락을 먹었거든요. 원석이랑 둘이 먹다가 죽을 뻔했잖아요. 다 못 먹었어요. 먹다가 와, 이거 사람 먹으라고 만들어 놓은 건가? 아, 그냥 편의점에 있길래 제가 배고팠거든요. 도시락만 먹고 바로 올라와가지고 먹다가 와, 이거 아니다 싶어서 시간이 늦었는데 원석이가 저희 집에 오고 싶다는 거예요.
좀 형, 좀만 더 감정
오라고 했죠. 그랬더니 저도 배고파가지고 같이 먹었죠. 좀 힘들어하고 있어요. 시즌이 끝나서 팬분들 못 봐가지고 지금 슬픔에 잠겨 있는 거예요 지금.
너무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많은 응원에 비해 좋은 모습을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죄송스러운 마음이 크지만 돌아오는 시즌은 더 잘 준비해가지고.
갑자기 숙연해지는 분위기.
올해도 뭐 코트에서 많이 이렇게 보여준 그게 없어서 더 열심히 해서 내년에는 조금 더 좋은 모습으로 그렇게 코트장에서 뵙는 걸로 하시죠. <laughs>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현대모비스 김영훈 선수인데 제 군대 동기거든요. 형인데.
아 진짜?
근데 완전 살 빠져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 근데 이 형도 저를 못 알아보더라고.
영상에 나오는 것보다 더 어두웠던 시상식 현장.
아니, 살 빠져 살 왜 이렇게 깜짝 놀라 늙었냐 형? 아, 늙었어. 결혼하면 늙나? 결혼하면 늙나요? 경경은 안 늙어 근데.
아 늙었지. 저희 군산 후배.
이런 자리에는 유독 선후배 사이가 돈독해진다.
잘생겨졌어요?
아니 동엽이는 아니 얼굴이 또 광이 나는데 약간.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동엽이 판교 프린스잖아. 판교 프린스잖아. 괜히 그렇게 불리는 게 아니야.
부끄럽다.
뭐야 이거 근데?
레어 카드 이런 것 좀 찍어주셔야죠.
얘 봐봐, 얘 볼 또 빠져. 볼 또 올려. 다 생겼어.
누군가 높은 사람이 온 듯한데.
안녕하세요.
어?
하지 마.
준일이 형
또 뭐 하는데?
잘 모셔야 되거든요.
나 여기 지금 모비스 TV보다 더 많이 나와. 썬더스 TV에.
이거 꼭 내보내주시고 제가 좀 이따 한번 그 전설의 포켓몬 모으듯이 한번 모아볼게요. 전 동료들을.
전 동료 올 텐데 이제. 일본에
있는 사람 빼고는 지금 모아보겠습니다.
좋은 소식을 들고 왔다는 준일.
그때 얘기했잖아.
김준일 결혼해요.
전구단 그 이 유튜브 TV에서 다 해주고 있어. 네, 5월 25일 결혼합니다.
5월 25일 결혼한대요. 축가 누가 해요?
너가 해야지.
제가 할까요? 제가 축가 하니까 보러 오세요.
춤을 잘 추잖아요. 댄스 교실도 다니고.
충무 제가 뭐 하나 하기로 했어.
충무 좋지. 동엽이 그 자료화면 띄워주세요. 여기 있잖아요. 그 동엽이 댄스 교실 다녔던 거.
어디서 카메라를 가져와 사진을 찍고 있는 경기.
뭐야, 찍힌 거야?
찍힌 게 맞아요.
아무래도 기계를 다루는데 어색한 것 같다.
잘 찍혔는데?
그거 먹을 거.
네.
빨리 제가 한번 찍어드리겠습니다, 형님.
내가 찍어줄게.
포즈를 취하는데 찍지를 못한다.
어이! 되나요?
아니, 다시. 한 번 더.
아무래도 잘 안 찍히는 것 같다.
그래요? 폴리시가 여기가 어두워서 그런가?
그런가?
생각보다 많이 어두웠던 현장.
제가 한번 찍어드리겠습니다.
아니, 됐어. 괜찮아.
하나, 둘. 준이 일로 와봐. 오, 잘 나온다. 보다 흔들리지? 형 손이 떠는 거 아니야? 그런가? 자, 오늘 이제 가가지고 민석이 한번 찍어주고. 릴레이.
형들의 모습을 정성스럽게 담는 준이.
He said, look here. Look here.
알아서 포즈를 취해준다.
돼지, 치즈.
자기소개 좀 해라. 어디 팀이니?
안녕하세요. 중학교 AD 박준영입니다.
박준영이고요. 저 4학년 때 1학년.
4학년 때 1학년이었고요.
어떤 선배였는지 말해줘.
네, 어떤 선배였냐면은 정말 제 인생에서 정말 힘든 그 대학생활을 보냈는데 거기서 구원해 주셨. <laughs> 끝까지 들으세요. <laughs> 구원해 주셨다. <laughs> 힘들 뻔했던 대학생활을 살려주셨다.
얘랑 재밌는 게 있어요. 내기를 했어요. 나 졸업하고 얘 드랩 전에 너가 1라운드 1순위 하면 내가 술 살게, 못하면 네가 사라. 1순위를 하더라고.
약속 이제 목표금액 또 있어요.
뭐야?
20억. <laughs>
그년의 머리를 정리해주는 교창.
그래서 괜찮으세요?
형 아프잖아요.
괜찮아. 아, 그냥이요? 저 고등학교 선후배.
조금 더 친하게 말해주세요.
아, 비즈니스 사이. 아, 장난 아니고 계속 같이 친하게 지냈던 제 선후배입니다.
교창이 형이요? 잘 챙겼죠? 저기 또 온다.
아는 얼굴이 많아서 든든하다.
제가 1학년 때 2학년, 3학년 다 선배였습니다.
뭐야, 여기 삼성이야? 삼성. 아, 형인데 좀 많이 꼬였어요. 뭐가. 학번은 위인데 형이에요.
네. 제 나이가 많아요. 전 교창이 형이 좀 챙겨줬으면 좋겠는데.
조용히 해.
휴가요?
우리 오늘 휴가지.
네, 회식하고?
딱 오늘.
형 이거 뭐예요? 누가 했어요?
네?
빡세게 꾸몄네.
네, 해주세요.
촬영하고 왔어. 화보 촬영.
예?
화보 촬영하고 왔어.
화보요?
바로 아침 8시 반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끝났어.
예? 이야, 역시 다르다.
집 앞 편의점 갈 때 패션 아니에요? 시상식 패션 이래도 돼요? 집 앞 편의점 갈 때 패션 아니에요? 군대 간다고 지금 이제 그냥 내려놓은 것 같은데.
잃을 거 없는 동혁의 무서움이다.
네, 쟤네 정현이 형. 네, 잘 입어도 별로다.
안녕하세요.
호연이 형, 썬둥이한테 인사 한번 하라 했어요.
안녕하세요.
썬둥이한테 인사는 받아야 돼. 썬둥이.
썬둥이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동엽은 오늘 정말 마음 먹었다.
맞잖아.
동섭이 형 없잖아.
전설의 포켓몬 다 같이 모이기 시작했네.
동섭이 어디 갔어?
저기 어디 있어? 저기 온다.
동섭이 오라 그래.
안 보고 있어.
동엽의 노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다.
아 진짜 나 진짜 안 찍어.
아 왜 자꾸 찍는 거야?
아, 형 썬더스.
왜 찍는 거야?
전설의 포켓몬 컨셉.
인사해주세요 빨리. 인사는 해주세요.
인사해줘요.
안녕하세요.
좋은 소식.
어딜 가요? 좋은 소식 뭐야?
동엽이 결혼해요. <laughs> 동엽이 결혼한대요.
준이 결혼.
아, 준이 결혼.
아.
준이 결혼 축하.
네, 착석해야 돼.
아, 이것 때문에 거야 지금?
여러분의 성원 속에 무사히 완주하고 플레이오프를
저희는 어떤 상을 탈까요?
저희요?
KBL 김희용 총재께서 다시 한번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정현이 형. 한 번도 힘든 그 버저비터를 두 번이나 해서 저희가 연장 승리를 거뒀잖아요. 그 시즌 중에 베스트, 제 마음속에는 베스트 경기.
메뉴 보셨나요?
식사 메뉴를 보고 있는 준이. 어차피 이따 회식할 텐데.
아니요, 저는 먹어야 돼요. 이제부터 bulk up을 시작할 겁니다. 그러게, 이거 언제, 근데 이거 언제 주지?
그리고 내년에는 꼭 저 자리 위에 서 있겠습니다. 민석이 형은 뭐 베스트 리바운드상?
저는 외국 선수 MVP 하겠습니다.
너무 잘하시는데.
역시 연대.
빨랐다.
전 내년에 준이가 신인 선수상 받았으면 좋겠어요.
진심이에요.
농구 맞냐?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니 경기가 안 됐지.
경기 안 뛰어요.
리바운드 선수상
준이가 신인 선수상 받았어.
영상까지.
나는 이제 46경기 다 뛰었는데 못 받았거든.
적응을 잘 한다면 무조건 탈 수 있죠. 일단은 스타성이 능력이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준이가 잘 했으면 잘 모르겠어요.
네, 이번에는 지금 정말 보이는 이정현 선수의 수상 소감 들어.
또 준비를 했군요.
네. 생각을 해본 적이 없네요. 생각해보면 득점상. 근데 그거 좀 스틸상 한번 보고 스틸상.
제가 짱 좋아하는 노래. 우리 안 나오는
아, 대충 왔어요.
오늘 수상 기대하고 있나요?
아니요, 기대 안 하고 있습니다. 천재 매니저가 빨리 오라 그래가지고 좋은 소식 기대해도 되나요?
네, 기대하십시오.
예?
제가 준비했습니다.
형이 와가지고 그래. 네. 왔어 브로. 아유. 홍 줄 알았는데 홍이 너무 많이 받아서 져주는 거죠.
한시가 급하다. 빨리 시상식장 안으로 향하는데.
이거 진짜 저 주는 거예요? 갑자기 왜? 홍이 너무 많이 줘서 그런가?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선수들이 다치지 않고
소개 들어볼까요?
페어플레이상.
부끄러운데 이런 이제 뜻깊은 상을 받게 돼서 굉장히 영광.
저거. 네.
뛰게 많이 하는 선수들이 많다고 느끼는데 제가 이 상을 받아도 돼. 피곤해가지고 잠을 잘 못 자가지고 어제 2시인가? 네. 네.
재밌는 거짓말 해주세요.
MVP 차민석입니다. MVP 차민석. 언젠가 받겠죠.
최우수 수비
라운드까지 워낙에 경기적인 측면에서 선수들이 시즌마다 치열하게 막.
Play of the Season 수상자는 서울삼성썬더스 이정현.
네, 이정현 선수는 고도의 집중력으로 역전패 직전 버저비터를 성공하며 승부를 연장전으로 끌고 가고 연장전에서도 승리의 여신을 바로 그 순간 그 장면 이정현 선수 Play of the Season 수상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그야말로 승리의 여신.
역전패 직전에 연장 후 연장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이면서 팀을 승리로 이끌었던 이정현 선수였습니다.
네, 사진 촬영을 진행해봤고요. 이정현 선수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동료들이 꽃다발을 들고 무대 위로 올라와 줬습니다.
사실 이런 좋은 장면이 나오기까지 저희 도와준 사실 이런 좋은 장면이 나오기까지 저희 도와준 삼성 팀 동료들 그리고 코칭 스태프님들 그리고 감독님 그리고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좀 더 노력해서 이런 모습 더 자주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리그를 대표하는 베테랑입니다. 여전한 클러치 슈터로 활약하고 있는 이정현 선수의 앞으로의 활약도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에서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는 2023-2024 정관장 프로농구 시상식, 그럼 다음 시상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100% 오직 팬분들의 투표로 수상자가 정해지는 상이죠. 포카리 스웨트 인기상.
그 와중에 코버는 트로피가 궁금하다.
네, 지난 3월 18일부터 바로 어제까지 인기상 투표가 진행됐는데요. 팬 투표로 선정되는 상이라 더욱 의미가 있는 상일 것 같습니다.
네, 올 시즌 팬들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은 선수는 과연 누구일까요? 발표와 시상에는 돌아온 스타 조인성 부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썬더스의 예언가가 나타났다.
받을 것 같았어요, 정현이 형. 제 마음속에선 이미 제가 상을 줬어요.
홍 선수의 수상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5년 연속 이렇게 응원을 많이 해주시기에
멋있어요.
이런 상 주셔서 너무 감사하네요. 제가 생각지도 못했는데.
진행되고 있는
종현이 형, 일단 먼저 너무나 축하드리고 보시다시피
시간까지 저희가 최선을 다했는데요. 다음 수상자분들 이어가겠습니다.
멋있네요. 많이 존경하고 많이 배우려고 하고 내년에는 저 큰 무대 위에 제가 서 있겠습니다.
다음은 PD입니다. 네, 다음으로 팬 어워즈
내년에는 한 4개 받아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그러려고 하려고.
정말 축하드리고요. 내년에도 어차피 한 번 더 받으실 거잖아요. 네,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내년에도 이미 제가 저 얘기해 놓을 테니까 내년에도 받을 준비하고 계셨으니까 멘트 좀 생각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지금 이거 꼭 보고 싶었어요. 물론 저는 아니겠지만.
다음 시즌엔 꼭 저 자리에 올라서길 기도할게요. Play of the Season의 대화를 나누는 듯한데.
그렇죠, 좀 써야죠. 그래도 저 그나마 정현이 받아서 기분 좋아요. 다른 사람 받았으면 기분 안 좋았을 것 같아요. 인기상 괜찮다. 감사하죠.
아까 나한테 내 거 왜 뺏어갔냐 그러는데 한 개보단 두 개가 더 임팩트가 있어. 그리고 웅이는 상 많이 받으니까요.
2023년, 2024년 정관장 프로농구 시상식 수상자 어디일까요?
지분 한 1% 있네요. <laughs> 그날 지분 한 1% 있네요.
또 뛰겠습니다. 이 상의 영광을
멋진 베스트 플레이 선수가 먼저 이정현 선수부터.
그렇게 시상식 일정은 모두 종료.
정현이 형 진짜 축하해요. 근데 우리 팀 상 하나도 못 봤었는데 형이라도 면을 세워줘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축하드립니다, 형님.
뭐야, 얼굴이 야, 얼마나 어우, 얼마나 마셔야 돼? 얼굴 좀 올려. 왜 그래? 힘들어?
팬분들이 주셨어요. 이때 축하 받아가지고.
What's up is my late. 근데? <laughs> 멋있잖아요. You handsome.
네.
Handsome.
다 지칠 때 혼자 신났다.
Very very handsome.
Ugly. <laughs> 선수들 축하해주고 왔네요. 축하드립니다, 모두들.
생활.
고기 먹으러 갑니다. 고기.
이런 좋은 상을 주셔가지고 제 농구 인생에 이런 상은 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런 장면을 만들어준 저희 동료들 그리고 감독님, 코치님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버저비터라는 게 한 경기 한 개 나오기도 힘든데 두 개 나와서 이렇게 좋게 봐주신 것 같습니다. 네, 천재희 매니저가 벤치에서 응원을 열심히 해줘가지고 가장 큰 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재민이가 항상 열심히 응원해줘서 해줬다. 어디 갔지?
급하게 나오느라 꾸미지를 못했다는데.
꾸안꾸 아니고 그냥 잘 해보려고 했는데 어떻게 됐네요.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